제이백팔십구 회 임시회에서 운영위원회는 지방자치 구축을 위해 한 걸음 더 나아갔습니다. 운영위원회 활동 소식들 전해드립니다. 운영위원회는 대구광역시의회 교섭단체 및 위원회 구성과 운영에 관한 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을 제안했습니다. 이번 조례 개정은 대구 경북 간 초광역 협력사업 추진을 위한 대구 경북 특별지방자치단체 설립 추진에 따라 이를 전담할 한시기구로 대구 경북 광역행정기획단 사무국이 대구광역시 행정기구 및 정원조례 개정으로 신설됨에 따라 발의됐습니다. 이에 따라 대구 경북 광역행정기획단 사무국 사무를 소관할 의회 상임위원회는 기획행정위원회로 조정하고 지방공무원의 정치적 중립 의무 준수 및 정치적 행위 금지 규정에 위반되는 조항을 삭제했습니다. 이와 함께 의회 사무처 소관 이천이십이 년도 대구광역시 제일 회 추가경정 예산안 예비심사를 마쳤습니다.